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 43절부터 51절까지. 요한복음 1장 43절부터 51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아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구정 명절을 잘 보내셨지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새해를 두 번 주시니까 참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좀 아까도 우리가 예배 전에 그렇습니다. 설 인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했는 것 같기도 하고, 새해를 두 번 지나니까 그렇게 되더란 말이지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 이렇게 새해를 두 번 거듭해서 주겠습니까? 우리 처음에 결심했던 그 결심이 좀 시간이 한 달쯤 지나가니까 이제 해이해지고 좀 나태해지고 이런 그 우리의 결심을 다시 한번 다잡아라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또다시 새해를 이렇게 음력으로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새해 인사를 다 같이 이렇게 집집마다 다니면서 하지는 못하였지만 이 시간 우리 앞뒤 좌우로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요한이 빌립이 예수님으로부터 부름받고 부름을 받자 말자 그가 예수님을 어떻게 교훈을 얻은 것도 아닌데 그 나다나엘이라는 친구를 찾아가서 내가 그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났다 이러면서 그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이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빌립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이렇게 이분이 바로 선지자와 또 모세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마 약속해 주신 그 메시아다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나다나엘에게 가서 전하니까 그 나다나엘은 뭐라 그럽니까? 나사렛에서 뭐 선한 게 날 수가 있느냐? 우리말로 하면 무진장 BYC라고 하지요. 무주, 진안, 장수, 저 전라도 쪽에 거기가 오지래요. 그리고 BYC, 봉화, 영양, 청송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동서로 이렇게 오지를 꼽으면 그렇다 이렇게 좀 개발이 덜 된 어쩌면 순수한 이런 지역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뭐 우리나라 곳곳이 그 골짜기 아닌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의미의 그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거기는 선지자 날 곳도 아니고 거기는 아주 후진 동네 아니냐 이러면서 거기서는 선지자 날 수 없어. 이게 나다나엘의 뭐예요? 선입견이에요. 나다나엘에서 인물 날 수 없다. 참 나다나엘이라는 나사렛에서 인물 날 수 없다고 생각한 나다나엘의 그 의식이 무엇으로부터 깨어지는가? 바로 예수님을 만나면서 깨어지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많은 선입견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처음으로 만나면 그 사람이 내 머리에 아, 이분은 이런 사람 하면서 각인되는 시간이 5초래요. 5초. 5초 동안 딱 보고 얼굴 보고 그 다음에 말 인사 몇 마디 하고 나면 아, 이분은 이런 사람 하면서 내게 아주 각인이 되어버려요. 그러면 그분이 어떻게 살든지 내 생각에는 아, 그 사람은 그런 사람 이렇게 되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선입견이잖아요.
물론 선입견이 옳을 수도 있지만 그것은 또 다를 수도 있다. 물론 오늘 나다나엘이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나사렛에서 무엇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나사렛에서는 선지자 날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지만 그 나사렛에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이제 태어나게 되고 또 거기에서부터 세상을 이제 이끌어 가실 그 주님으로 성장해가는 이 일들. 그런데 그가 빌립의 이 전도를 받고 이제 주님 앞으로 나옵니다. 빌립이 그럽니다. 나 볼 필요도 없다. 보나 마나 뻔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빌립은 그 자리에 안 따라가려고 하지요. 이럴 때 빌립이 그럽니다. 와서 봐라. 너 들은 걸로 생각하지 말고, 너 선입견으로 생각하지 말고 와서 네가 직접 보고 그래서 정말 판단을 해봐라. 이 말이 와서 보라 하는 말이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를 때 베드로와 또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 이 네 제자들을 부를 때 그랬습니다. 그들은 어부니까 바다에서 이제 배에서 그물을 깊거나 그물을 정리하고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었잖아요. 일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특히 야고보나 요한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일손이 모자라니까 품꾼까지 사가지고 쓰는 이런 참 바쁜 그때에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이러니까 다 버려두고 따라갔다. 오늘 빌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나 길을 가다가 만났는지 아니면 바닷가에서 만났는지 만난 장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빌립을 보고 예수님이 따라오라 하니까 어디를 가든지 어디를 가던 길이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 방향을 주님이 이끄는 대로 바로 틀어서 그 말씀을 따랐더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를 때에 대부분의 제자들은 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부를 때 다 자기들이 하던 일을 멈춰놓고 그대로 팽개치고 놔두고 정말로 아버지와 품꾼까지 그렇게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왔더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에서 소중하게 여기고 세상에서 중요하다고 여기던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이렇게 빌립이 주님을 만나고 만난 주님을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할까? 그래서 나다나엘을 찾아갔다. 아마 나다나엘은 빌립과 아주 절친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그 주님을 소개를 하는데 한마디로 거절당하는 거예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 이러면서 딱 잘라가지고 거절해버리는 거예요. 거기에서 실망하지 아니하고 더 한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그런 생각하지 말고 한번 와서 보고 판단해라. 이러면서 이제 예수님 앞으로 그 나다나엘을 이끌어옵니다. 왜 확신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자기가 그런 일을 겪었거든요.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하는 그 부름을 받은 그 시간에 뭔가 모르게 끌리고 뭔가 모르게 그분을 따라가야 할 것 같은 이런 확신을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다나엘도 주님을 만나면 분명히 저도 주님을 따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은 바돌로매라고 하는 제자입니다. 나다나엘이라는 이름이 이제 그렇게 제자의 이름으로 바뀌지요. 이런 제자, 아마 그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 첫 번째 그룹으로 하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 이 세 명을 이제 거의 첫 번째 그룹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중요한 일, 중요한 결심, 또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는 늘 이 세 제자는 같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데리고 다녔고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 다른 제자들은 이제 또 다른 그룹으로서 이렇게 되는데, 이분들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그 걸음이 이 선입견을 버리는 데서부터 시작되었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이제 빌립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찾아 나옵니다. 한번 가서 보겠다 하는 결심을 가지고 왔겠지요. 그럴 때 예수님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는 참 이스라엘이다. 이 내 속에 간사함이 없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빌립이 그렇게 전도할 때 좀 자기 속마음하고 겉 표현은 다를 수가 있어요. 나는 바쁘기도 하고 지금 내 하는 일도 바쁜데 나중에 갈게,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나다나엘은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 속마음이 생각했던 그것이 자기의 생각이 그대로 이제 밖으로 나온 거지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물론 예수님을 비하하고 예수님을 인정 못하겠다 해서 하는 이야기는 아니지요.
물론 이런 것을 보면 나다나엘은 아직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지 못했는 것 같아요. 메시아는 기다리는, 오늘 본문에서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가지고 쉬고 있을 때인 줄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쉬고 있을 때가 아니고 그냥 한가한 시간 보낼 때가 아니라 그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뭘 했겠어요? 하나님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는 언제 보내주시렵니까? 이런 기도하면서 그 때를 기다렸던 그 시간이 바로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 있었던 그 시간이란 말이지요. 예수님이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하는 이 말에 이 나다나엘은 바로 이어서 뭐라 그럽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해요. 예수님을 보아서 그런 겁니까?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의 앞에 아래 앉아서 기도하는 그 모습을 예수님이 보았다는 거지요. 지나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나가면서 본 것이 아니라 아무도 잘 볼 수 없는 그곳에 앉아 있었던 그 나다나엘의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쉽게 아무나 볼 수 있는 곳이 아닌데 이런 생각을 했겠지요. 그러면서 아, 그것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주님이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바로 메시아라는 그런 표현의 한 방법이지요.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제 나다나엘 역시 빌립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져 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그렇습니다. 우리도 세상 살면서 많은 사람들 만나고 또 헤어지고 우리 이웃하면서 살아가고 그렇게 하지만 우리가 그 선입견이라는 것에 묶여서 우리의 갈 길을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특히 전도할 때 보면 그렇습니다. 전도하면 아, 저 사람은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우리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아이고 저 사람은 한만 해도 찔러도 피도 안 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예 가까이 안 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우리에게는 있지 않아요. 핑계가 있습니다. 아이고 저 집은 불도가 너무 심해서 뭐 이러면서 안 된다고 미리 우리는 단념해버리고 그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예천에 있을 때 우리 지금은 연세가 한 90, 한 대여섯, 대여섯 더 됐겠네. 한 일곱, 한 여덟쯤 됐겠다. 그 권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이 권사님이 교회에 나오게 된 동기가 이분의 밭이 교회하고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데 이 주일에 와가지고 밭을 메고 있으면 교회에서 들려오는 찬송 소리가 자기도 모르게 좋대. 교회 나오기부터 전부터 찬송 다 배웠어요. 거기서 듣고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그 부흥회가 있어서 교회를 나오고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등록을 하게 되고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어르신 얘기가 그렇습니다. 그때까지 아무도 자기에게 교회 가자고 한 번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없었다. 자기 마음에는 교회 가자고 말만 하면 따라가고 싶은데 그런데 자기 그냥 오기는 좀 그렇고 이래가지고 못 나오고 있었다 이 말이지요. 그런데 부흥회를 통해서 이제 나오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우리가 거기에서 교훈을 얻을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선입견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왜 동네에 그 많은 믿는 형제들이 그분에게 말 한마디 교회 가자고 왜 말 한마디 안 했겠습니까? 아, 그분의 그 가정이나 이런 형편들을 봤을 때 그분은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죠. 불도가 심하든지 정말로 유교 사상이 아주 뿌리 깊이 박혔든지 어떻게 하든지 그분은 예수 믿을 사람 아니, 그 가정은 예수 믿을 사람 가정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니까 아무도 교회 가자고 한마디 그 오랜 시간을 한 번도 이야기 안 했다는 거예요. 그분이 참 예수를 믿고부터 얼마나 교회를 충성스럽게 봉사했는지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참 감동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참 이 전도한다는 것이 선입견을 가지고 하면 안 되겠다. 그 본래 그 속에 있는 마음은 어떤지 우리는 몰라요. 그 어르신 일찍이 교회 가보자 이렇게 누가 한 사람 가서 손만 잡고 끌어만 내면 다 금방 나올 그런 마음이 준비되어 있는 분인데 그런 사람이 없어서 그 많은 시간을 허비하며 지냈더라는 것이지요. 나중에 지금은 그 아들들이 다 이제 참 장로가 되고 이런 좀 좋은 가정, 믿음의 가정이 되어 있지만 그런 것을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우리가 가진 선입견은 정말 전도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구나.
어떤 상황, 어떤 때를 만나든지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복음 전하고 그 마음을 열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우리 이웃들, 지금도 우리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태신자들이 있지 않아요? 그분들 외에도 지금도 우리 김종희 권사님처럼 정말 누가 내 손만 잡아서 교회 가자고 말만 한마디 던지면 따라 나올 수 있는 준비된 우리 형제들이 이웃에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하여서 아직도 주저하고 있는 그런 영혼들이 우리 곁에는 있단 말이지요. 이런 것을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나다나엘이 말한 것처럼 정말 우리가 이 선입견이 주님을 만나면 없어지는데 우리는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잖아요. 그 만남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 빌립처럼 나다나엘에게 와서 봐라. 네가 먼저 그렇게 판단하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와서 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판단을 해라. 이러면서 우리가 우리 이웃들 한 영혼들 그분들을 구원해서 정말 우리가 함께 찬양을 하고 또 기쁨으로 살아가고 그래서 영생을 얻은 기쁨으로 또 다른 생명을 구원해가는 이 역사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가지고 우리 이웃들에게 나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고 나누어 갈 때 우리의 힘이라 생각하지 말고 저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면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늘 복음의 씨앗 부지런히 뿌리고 또 나가서 손잡아 끌어들이는 그런 우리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빌립이 주님을 만나고 그 기쁨으로 나다나엘을 찾아갔지만 그의 마음에는 선입견으로 인하여 전도의 그 복음을 듣지 않으려고 할 때 와서 보라고 끌어 주님 앞에 세워갈 때 그가 참 좋은 제자로 다시 태어나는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사는 자리에서 우리 곁에 많은 우리 이웃들이 이와 같이 준비된 자들이 있을 터인데 우리가 저들에게 복음 전하고 하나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이끌어내는 그런 삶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날마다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